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를 부르는 최악의 수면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평소 너무 얌전하게 주무시는 분들은 정말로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셨다면 이 자세만큼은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제가 의사로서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반듯하고 얌전하게 자야 건강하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십시오. 그 꿋꿋한 자세가 여러분의 뇌 세포를 밤새도록 질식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순한 잠버릇이 아니라 생사가 달린 문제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칠십 대 김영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평생을 규율 있게 살아오신 분이셨습니다. 진료실에 들어오시는 걸음걸이부터 남달랐습니다. 허리는 꼿꼿하고 눈빛은 예사롭지 않으셨죠. 그런데 자리에 앉자마자 깊은 한숨을 내쉬며 제게 하소연을 시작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억울합니다. 평생 술, 담배도 안 했고 운동도 꾸준히 했습니다. 무엇보다 잘 때도 항상 흐트러짐 없이 잤어요. 천장을 보고 차렷 자세로 반듯하게 누워서 아침까지 몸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잤습니다. 제 아내가 저를 보며 시체처럼 조용하게 잘 잔다고 칭찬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왜 제 몸이 이렇게 나빠진 걸까요? 어르신의 증상은 심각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개운하기는커녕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멍하다고 하셨습니다. 오전 내내 짙은 안개가 낀 것처럼 정신이 맑아지지 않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 하셨죠. 가장 두려운 것은 혹시 치매가 시작된 것은 아닐까 하는 공포감이었습니다. 밤새 여덟 시간을 푹 잤다고 생각했는데 낮에는 쏟아지는 졸음을 참을 수가 없어서 운전할 때조차 겁이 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어르신의 말씀을 듣자마자 직감했습니다. 어르신이 자랑스럽게 여기던 그 꼿꼿한 수면 자세가 바로 문제의 원인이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함께 오신 아내님께 여쭤봤습니다. 혹시 어르신 주무실 때 숨소리는 어떻습니까? 아내분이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시더군요. 코는 별로 안 골아요. 그런데 자다가 가끔 숨소리가 뚝 끊겨요. 조용해서 보면 숨을 안 쉬고 있다가 한참 뒤에 컥 하고 숨을 몰아쉽니다. 그거 빼고는 세상 모르게 얌전하게 주무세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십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나는 천장 보고 반듯하게 자는 게 허리에도 좋고 제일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김영호 어르신처럼 육십 세가 넘어서도 그런 자세를 고집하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 피부주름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목구멍 안쪽의 기도 근육도 늙고 늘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근육이 탄탄해서 천장을 보고 누워도 기도가 넓게 열려 숨쉬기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혀와 목젖이 뒤로 처집니다. 이게 숨구멍을 틀어막아 버리는 겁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밤새 얌전하게 주무신 것이 아닙니다. 밤새도록 산소 공급이 차단된 채 몸이 생존을 위해 사투를 벌이고 계셨던 겁니다. 숨길이 막히면 우리 몸속 산소 농도가 뚝 떨어집니다. 그러면 뇌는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자율신경계가 흥분하고 심장은 산소를 보내려고 미친 듯이 펌프질을 하게 됩니다. 자면서 쉬어야 할 폐와 심장이 밤새 마라톤을 한 것보다 더 혹사를 당하는 겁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손상되고 뇌세포는 산소 부족으로 하나둘씩 죽어갑니다. 어르신이 호소하셨던 아침 두통과 기억력 감퇴는 뇌가 밤새 숨을 쉬게 해달라고 보내는 처절한 신호였던 겁니다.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의 절반 이상이 수면 중 호흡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를 모릅니다. 왜냐하면 김영호 어르신처럼 코를 심하게 골지 않아도 숨이 멈추는 무호흡이 많기 때문입니다. 옆에서 보면 그냥 조용히 잘 주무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소리 없는 살인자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해결책은 돈이 들지도 않고 힘든 운동도 아닙니다. 그저 오늘 밤부터 눕는 모양만 조금 바꾸시면 됩니다. 김영호 어르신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시고 나서 어르신은 삼 개월 만에 두통약을 끊으셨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주무셔야 뇌를 살리고 치매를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의사로서 보장하는 뇌를 청소하는 수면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기대해라고 남겨주시면 더 자세한 이야기를 풀어 보겠습니다. 자, 서론은 생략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셨다면 오늘 밤부터 당장 군인처럼 반듯하게 눕는 자세를 버리시고 엄마 뱃속의 태아처럼 옆으로 돌아 누워 주무십시오. 이것이 제가 김영호 어르신께 내린 첫 번째 처방이자 여러분의 뇌를 치매로부터 구해낼 유일한 생존 수칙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이 말씀을 드리자 김영호 어르신은 깜짝 놀라며 반문하셨습니다. 선생님, 남자가 웅크려 자는 건 좀 보기 좋지 않지 않습니까? 저는 평생을 똑바로 잤는데 그걸 어떻게 바꿉니까? 아마 지금 여러분 중에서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 설명을 딱 일 분만 들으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자세를 바꾸시게 될 겁니다. 왜 무조건 옆으로 자야 하느냐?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뇌 속에 있는 글림프 시스템 때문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쉽게 말해서 뇌 청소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뇌는 깨어있는 동안 쉴 새 없이 일하면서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노폐물의 이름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입니다. 이 물질이 뇌에 쌓이고 굳어지면 뇌세포를 파괴하는데 그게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는 정말 신비로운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액체가 뇌세포 사이사이를 강물처럼 흘러다니며 이 독성 노폐물을 싹 씻어내 뇌 밖으로 배출합니다. 이게 바로 뇌가 스스로를 청소하는 글림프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이 청소 시스템이 작동하는 효율이 자는 자세에 따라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미국 스토니브룩 의과대학 연구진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똑바로 누워 잘 때나 엎드려 잘 때보다 옆으로 누워 잘 때 뇌척수액의 순환 속도가 가장 빨랐고 치매 유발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가장 잘 배출되었습니다. 이걸 수도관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반듯하게 천장을 보고 누우면 중력 때문에 뇌의 배수관이 눌려서 좁아집니다. 청소할 물은 흘러가야 하는데 배수관이 막히니 쓰레기가 뇌 속에 그대로 둥둥 떠다니게 되는 거죠. 반면 옆으로 누우면 척추 라인을 따라 배수관이 활짝 열립니다. 청소할 물이 콸콸 흐르면서 뇌 구석구석에 낀 때를 완벽하게 씻어내는 겁니다. 김영호 어르신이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기억력이 떨어졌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평생을 반듯하게 주무시는 동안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되어서 머릿속에 노폐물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 주무시는 자세는 하수구를 막아놓고 물을 틀어놓은 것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옆으로 주무셔야 뇌가 깨끗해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옆으로 자야 하는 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기도 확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이가 들면 목구멍 근육도 늙어서 늘어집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우면 중력이 혀와 목젖을 기도 쪽으로 잡아당깁니다. 젊었을 때는 근육이 탄탄해서 이를 버텼지만 나이가 들면 그럴 힘이 없습니다. 결국 혀가 뒤로 말려 들어가면서 기도를 꽉 막아버립니다. 이 상태가 되면 산소가 뇌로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산소가 없으면 뇌세포는 죽어갑니다. 심지어 막힌 숨을 뚫으려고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 자다가 뇌출혈이나 심근경색으로 돌연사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이 자다가 숨소리가 뚝 끊겼던 것이 바로 혀가 기도를 막아서 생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옆으로 누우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중력이 혀를 옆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기도를 막지 않습니다. 숨길이 고속도로처럼 뚫리게 되는 거죠. 숨길이 열리면 산소가 폐로 원활하게 공급됩니다. 심장도 무리하게 펌프질할 필요가 없으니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제 설명을 듣고 나서 무릎을 탁 치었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자고 일어나도 피곤했구나. 내 혀가 내 목을 조르고 있었던 거구나. 이건 단순히 편하게 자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몸에 내장된 최고의 의사인 자연 치유력을 살리는 길입니다. 옆으로 눕는 그 작은 동작 하나가 막힌 숨통을 뚫고 뇌를 씻어내는 열쇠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생기실 겁니다. 선생님, 옆으로 눕는 건 알겠는데 왼쪽으로 누워야 합니까? 아니면 오른쪽으로 누워야 합니까? 그리고 다리 사이에 뭘 끼우라고 하던데 그건 또 뭡니까? 이것도 아무렇게나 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잘못하면 어깨가 망가지고 허리 디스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얼른 공유해주세요. 이건 혼자만 알기에는 너무 중요한 건강 정보입니다. 자, 뇌를 씻어내기 위해 옆으로 눕기로 결정하셨다면 이제 방향을 정할 차례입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심장 질환이 없다면 오늘 밤부터는 왼쪽으로 돌아 누워 주무시는 것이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왜 하필 왼쪽일까요? 그건 우리 몸속 위장의 생김새 때문입니다. 제가 김영호 어르신께 위장 사진을 보여드리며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르신, 우리 위는 주머니처럼 생겼는데 왼쪽으로 약간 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른쪽으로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위가 거꾸로 뒤집힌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위 안에 있던 위산과 음식물이 식도 쪽으로 역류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밤새 식도를 자극하는 역류성 식도염의 주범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목이 따갑고 가슴이 쓰린 분들, 열의 아홉은 오른쪽으로 주무시거나 먹고 바로 누우신 분들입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휘어진 위 주머니가 아래쪽으로 자연스럽게 향하게 됩니다. 중력 덕분에 위산이 주머니 안에 안정적으로 머물게 되는 거죠. 식도가 위보다 위에 있으니 역류할 일이 크게 줄어듭니다. 미국 소화기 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도 왼쪽으로 잘 때 위산 역류가 현저히 줄어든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러니 속쓰림 없이 꿀잠을 주무시려면 방향은 무조건 왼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김영호 어르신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옆으로 자려니까 어깨가 눌려서 너무 아프고 허리도 뒤틀리는 것 같아서 잠을 잘 못 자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옆으로 잘 때 겪는 가장 큰 고비입니다. 평생 똑바로 주무시던 분이 갑자기 옆으로 누우면 위쪽 다리가 바닥으로 처지면서 골반이 비틀리고 허리뼈가 회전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닿은 어깨는 체중 때문에 눌리게 되죠. 그래서 제가 어르신께 쿠션 삼 단 콤보를 처방해 드렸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첫째, 별표 별표 베개 높이를 조절하십시오. 별표 별표 옆으로 누웠을 때 목뼈와 등뼈가 일직선이 되려면 어깨 너비만큼 베개가 높아야 합니다. 너무 낮으면 목이 꺾이고 너무 높으면 목이 들립니다. 거울을 보고 코끝과 가슴 중앙, 배꼽이 일직선이 되는 높이를 찾으세요. 둘째, 별표 별표 무릎 사이에 반드시 쿠션을 끼우십시오. 별표 별표 이게 허리 디스크를 살리는 핵심입니다. 무릎 사이에 베개나 쿠션을 끼우면 위쪽 다리가 아래로 처지지 않고 골반 높이와 수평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비틀렸던 척추가 일자로 펴지면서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사라집니다. 김영호 어르신도 처음엔 번거롭다고 하시더니 하루 해보시고는 허리가 너무 시원하다며 이제는 쿠션 없이는 주무시지 않습니다. 셋째, 별표 별표 가슴 앞에 큰 베개를 하나 끌어안으십시오. 별표 별표 일명 포옹 자세라고 하죠. 팔을 허공에 두거나 바닥에 두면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큰 베개를 껴안으면 팔의 무게가 분산되면서 어깨 관절을 보호해주고 가슴이 웅크려지는 것을 막아 숨쉬기도 훨씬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최악의 자세 하나만 더 경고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별표 별표 엎드려 주무시는 분 별표 별표 계십니까? 만약 계시다면 지금 당장 그 습관을 멈추십시오. 엎드려 자는 것은 눈 건강을 직접 해치는 것과 같습니다. 엎드려 자면 안구의 압력, 즉 안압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천장을 보고 잘 때보다 안압이 두 배 이상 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높아진 안압은 시신경을 눌러 손상시킵니다. 시신경은 한 번 망가지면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바로 실명을 부르는 녹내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안 그래도 나이가 들면 눈이 침침해지는데 엎드려 자는 습관으로 실명을 재촉해서야 되겠습니까? 거기에 목은 구십 도로 꺾여서 목 디스크까지 유발하니 엎드려 자는 것은 백해무익한 자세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별표 별표 방향은 왼쪽, 무릎 사이엔 쿠션, 가슴엔 베개의 별표 별표 이 공식만 외우시면 여러분의 뇌와 위장, 그리고 척추 건강까지 한 번에 지킬 수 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이 공식을 지키고 나서 평생의 습관을 바꾸고 새로운 건강을 찾으셨습니다. 자, 이제 방법은 알았는데 막상 실천하려니 순서가 헷갈리시나요? 오늘 밤부터 아침에 눈 뜰 때까지 김영호 어르신이 직접 실천하고 계신 루틴을 시간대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몸이 안 따라주면 소용이 없겠죠. 김영호 어르신도 처음 삼 일은 어색해서 잠을 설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딱 정해드린 시간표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만 이 시간표대로 움직여 보십시오. 몸이 기억하게 만드는 겁니다. 별표 별표 첫 번째 단계, 저녁 일곱 시입니다. 우 별표 별표 이 시간은 위장 퇴근 시간입니다. 식사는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 늦어도 네 시간 전에는 끝내셔야 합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원래 야식으로 고구마나 과일을 즐겨 드셨는데 제가 당장 끊으라고 했습니다. 위에 음식이 남아있는 상태로 누우면 위장은 밤새 그 음식을 소화시키느라 쉴 수가 없습니다. 위장이 일을 하면 뇌도 덩달아 깨어 있습니다. 그러면 깊은 잠을 못 자고 뇌 청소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일곱 시 이후에는 물 말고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십시오. 별표 별표 두 번째 단계, 밤 아홉 시입니다. 별표 별표 이 시간은 침실 세팅 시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습도입니다. 나이가 들면 코 점막이 말라서 코골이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습도가 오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입이 마르고 숨길이 거칠어집니다. 가습기를 틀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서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맞춰주세요. 김영호 어르신께도 가습기를 추천드렸더니 코골이 소리가 확실히 부드러워졌습니다. 별표 별표 세 번째 단계, 밤 열 시입니다. 우 별표 별표 드디어 쿠션 세팅 시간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바로 불을 끄지 마시고 일 분 동안 몸의 각도를 맞추세요. 일. 왼쪽으로 눕습니다. 이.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웁니다. 삼. 가슴에 큰 베개를 끌어안습니다. 사. 머리 베개 높이가 어깨 높이와 맞는지 확인합니다. 이 상태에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기를 다섯 번 하시고 잠을 청하십시오. 이 자세가 완벽하게 잡히면 허리는 편안하고 숨길은 열린 느낌이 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실천하시다 보면 꼭 생기는 궁금증들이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백 번 넘게 들었던 질문 세 가지, 여기서 명쾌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별표 별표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 별표 별표 선생님. 저는 자다가 저도 모르게 자세가 바뀌는데 어떡합니까? 아침에 일어나 보면 똑바로 누워 있어요. 정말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사람은 기계가 아닙니다. 하룻밤에 이십에서 삼십 번 뒤척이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생리 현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잠이 드는 순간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청소 시스템인 글림프 시스템은 잠이 들고 나서 깊은 수면으로 들어가는 초반부에 가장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그러니 잠들 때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시기 시작했다면 이미 절반의 성공은 거둔 셈입니다. 자다가 자세가 바뀌는 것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스트레스가 잠을 더 방해합니다. 별표 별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 별표 별표 선생님, 왼쪽으로 자라고 하셨는데 저는 왼쪽 어깨가 너무 결려서 못 자겠어요. 이건 백이십 퍼센트 베개 높이 문제입니다. 옆으로 누웠을 때 어깨가 눌린다는 것은 베개가 너무 낮아서 머리 무게가 어깨로 다 쏠렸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는 지금 쓰시는 베개 밑에 수건을 두세 장 깔아서 높이를 조금만 높여보세요. 머리가 척추와 일직선이 될 때까지 높이면 어깨 눌림이 크게 줄어듭니다. 김영호 어르신도 베개 높이를 이 센티미터 높여드렸더니 어깨 통증이 씻은 듯이 사라졌습니다. 별표 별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 별표 별표 선생님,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눌려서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심각한 심장 질환이 있는 분이 아니라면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일반적인 분들에게는 왼쪽으로 눕는 것이 혈액순환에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대동맥은 심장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굽어 내려갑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피를 뿜어낼 때 중력에 약간의 도움을 받아 전신으로 보내기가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심장이 눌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심장의 일을 약간 덜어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왼쪽으로 주무셔도 됩니다. 어떻습니까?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이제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부터 당장 시작하시면 됩니다. 김영호 어르신이 해내셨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너무 많아서 기억이 잘 안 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세 가지 핵심만 골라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육십 세가 넘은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생명의 주문과도 같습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별표 별표 첫째, 별표 별표 오늘 밤부터 군인처럼 반듯하게 자는 습관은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그 얌전한 자세가 여러분의 기도를 막고 뇌세포를 질식시킵니다. 별표 별표 둘째, 별표 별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왼쪽으로 돌아 누워 주무십시오. 그래야 뇌 청소 시스템이 잘 작동해서 치매 유발 물질을 씻어내고 위산 역류도 막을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셋째, 별표 별표 그냥 눕지 마시고 베개 높이를 맞추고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십시오. 그래야 허리와 어깨가 망가지지 않고 아침까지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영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마무리해야겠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수면 자세를 바꾸고 딱 삼 개월 뒤에 어르신이 다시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진료실 문이 열리는데 저는 다른 분이 들어오시는 줄 알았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그 칙칙하고 어두웠던 안색은 온데간데없고 얼굴에 화사한 혈색이 돌아있으셨거든요. 김영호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요즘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머리가 너무 맑아서 날아갈 것 같아요. 평생 달고 살았던 두통약도 다 버렸습니다. 무엇보다 제 아내가 이제는 밤에 마음 놓고 잡니다. 제가 숨이 멎는 소리를 안 내니까 안심이 된다고 하네요. 진작 선생님 말씀을 들을 걸 그랬습니다. 여러분, 김영호 어르신은 특별한 약을 드신 것이 아닙니다. 비싼 수술을 받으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 밤 눕는 자세 하나를 바꿨을 뿐입니다.
그 작은 변화가 뇌를 살리고 심장을 살리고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이 해내셨다면 여러분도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면서 보냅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일 년이면 삼천 시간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리는 자세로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몸을 치유하는 자세로 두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베개 높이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는 그 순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 지금 내 몸이 건강해지고 있구나. 내 뇌가 깨끗해지고 있구나. 그 긍정적인 마음이 여러분의 잠을 더 달콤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실천하는 것은 오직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위대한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처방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도 반듯하게 자는 것이 최고라고 고집하시는 친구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슬쩍 공유해주세요. 친구분의 건강을 구하는 은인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조언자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켜드릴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밤은 부디 편안하게, 그리고 왼쪽으로 꿀잠 주무